잡았습니다. 그게 아니고 이겁니다. 하고 이의신청 항고장에 신청취 신청 이유를 씁니다. 이때 이 내용에 이 내용에 말, 소, 기, 준, 권리, 말소기준 권리가 법원에서 제시한 것이 아니고 제가 판단하는 말소기준 권리가 이겁니다. 하고 법원의 이의신청 항고장에 신청 취지와 신청 이유에 그런 취지를 논리적으로 썼는데 신청 취지 신청 이유에 말소 기준 권리라는 용어가 열 몇 번 들어갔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법원에서 판사가 도정명령이 일 차 나왔어요. 일 차 도정명령 나옵니다. 도정명령이 자 이렇게 나오면 유치원생도 보정해요. 말소기준 권리라는 용어는 대한민국 민사집행법의 법률 용어가 아니므로 말소기준 권리의 내용을 전부 다 삭제시키시고 최선순위 설정 권리라고 민사집행법 구십일 조에 근거한 이 법률 용어를 사용을 하셔서 재작성해서 일주일 내로 보정하시기 바랍니다.